떡이, 떡이 얇구나, 그렇게.
아, 조금이니까 얇지. 조, 그래서 조금 찌는 시루가 있는데 아침에 나가 찾다 못하겠어.
음. 야, 네가 이거 좀 벌려.
아이, 됐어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쓸어가지고.
춤 안 발라도 돼?
아, 이래가지고 돼가지고.
그렇구나, 그게 이제는. 내가 신발을
그 봉지, 봉지하고 잘 안 되던데. 이건 잘 되네.
뭐이?
이렇게 벌려주는 게. 나는 잘 안 되던데.
오래되면 잘 안 돼. 오래돼.
엄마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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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아유, 오래된 거 다. 뭘 봉지 담을 게 있어야지. 봉지는 요즘 왜 이렇게 주는지.
아, 돈 걔한테 다 드렸는데.
잘했네. 한 집에 하나씩 주려고?
나 안 먹으니.
아들 갖다 줘. 왜 안 먹어?
우리 애들은 떡 안 먹는다니까요. 저 기계떡 있잖아. 어제 해줘가지고.
배고파봐. 안 먹어.
배고파도 안 드세요. 요즘 애들이 뭐
서울에 가면 많이 봐. 타운에.
서울 애들 많이 줘. 서울 애들 잘 먹잖아.
모르지, 이걸 먹는지.
잘 먹는
먹지.
아, 지는 잘 먹는데.
애들이지.
근데
누가?
많이 버네.
뭐, 진이는 뭐, 뭐 처먹어 먹지. 지도 뭐 먹지도 않던데.
더 먹어.
처먹지도 않아.
많이 버네. 많이 버네.
맥주 먹자, 맥주.
야, 잘 음, 옛날 같으면,
작은 새끼는 못 먹는 게 없는데, 큰 새끼는 뭘 잘 안 먹더라.
옛날 같으면 좋아.
엄마 뭐 이렇게 많이 씻다 뭐 누구 주려고.
옛날 같으면 얼마나 좋지.
니 하나만 가져가.
<gasps> 그렇게 많이 가져다 뭐.
안 먹었니도? 아이고, 지랄이.
음,
쓸어서 진짜 담아야 돼.
아유, 그냥 뜯어먹게 냅둬.
다 뜯어 먹지, 여보세요.
뜯어먹는 거 되지.
아니지, 냉장고 넣어서 데우려면
아유, 뭘 냉장고
이거 온등거리도 잘 되고 지금 잘 돼야 돼. 전자레인지도.
뚝 뜯어가지고, 뚝 뜯어먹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다시 다 꺼내서 다시 쓸으려고.
쓸어, 쓸어, 쓸어놔.
이걸, 이것도 냉장고 넣어놨다가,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먹어?
그럼
그래서 뭐,
이 지금 이렇게 이런 거 좀 조금 한 집 나가면 냉동실에도 넣었다가 꺼내놓으면 그대로
어이, 야, 야,
응.
물렁해.
야, 펀드가 오르긴 오르- 올랐나 보다.
아이고, 야, 야. 야, 아들아, 그게 얼마나 맛있으면.
종신보험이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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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이 이거.
오른 거고. 엎드려 봐요.
아이고, 이 큰일 났네.
살을 빼야 된다니까.
아이고, 아이고. 살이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, 야.
살쪄서 그래.
이거 좀, 이거 좀 내려.
살쪄서.
야, 저 옷,
살이 찌면 더 아픈 거요 뭐.
에이, 아유, 뒤로 더 와요.
이거 좀 내려. 병원에 가서 그래,
야, 니도 살이 쪄서 못 일어나는 거잖아, 지금.
나팔바지 내가.
<laughs> 아유, 진짜.
이게 길이가 짧아졌잖아. 살쪄갖고 어깨가 넓어져가지고. 길이가 미니가 됐네.
엄마가 요리가 맛이, 음식이 맛이 없어야 살이 안 찌는데, 아버지가.
내가 먹나, 먹나, 조금씩 먹어도.
조금씩 먹고 안 움직이셔.
저거는 보통 저거지.
그거는 이제 냉겨? 뭘 쪼가리만 냉겨? 엄마.
쪼가리 우리 이거 놔두고 먹으면 되지 뭐.
헐.
우리 어제 것도 있어.
쌀을 뭐 한 마리를 빻어?
반말.
어.
가서, 가서.
떡 나누기 끝.